안녕하세요. 이거 그건데. 먼말알에 찍을 건. 다시 돌아온 장근이.
오나라 불러주세요.
오나라 오나라.
홍시에서 홍시 맛이 난다 하였거늘 왜 지랄이십니까?
<laughs> 어? 웨이터 오셨다.
아니 안 취할 거면 안 먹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여기 이쪽에 수정 없거든요.
아, 네. 김치 없던데?
김치 일부러 안 샀어. 어떡할래? 김치 안 샀다 이거.
그럼 제가 들어왔나 보네.
너 담근다. 있으면 이용 이러고 끝나.
네네.
놀러 갑니다. 보여주세요.
어디 갔어?
이게 뭐야?
아, 형, 뭐 마셔? 양주도 있고 와인도 있고 소주도 있어. 뭐 마실래?
아, 난 맥주 먹을래.
이발. 마음 행복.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 에? 죄송해요. 아니 불만을 말했잖아요. 지금 말해.
왜 형씨 입으로 똥 게 많아서 왜?
이지매 한다, 이지매.
고막 입장이요. 말해 보죠.
그냥 먹을게요. 죄송해요.
그치?
네네. 아니 맛있죠 손님?
아니 좋죠.
아, 예.
보라, 너 진짜 덩치 개 크게 보여. 역시 헬스장 4일차는 다르구만.
다 먹고 있어 지금.
바나키 구운 거 먹고 싶은 사람.
닮았다. 그냥 한.
맛있는 이유가 뭐냐? 이 강의.
킹겐이요?
여기 빨리 앉아봐.
형이 앉아. 근데 이거 때문에 여러 번 싸워가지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또 잘라.
울지 마.
좋겠다.
울지 마.
이야. 형 헬스 5일 차인데 너무 띄워주지 마.
아니야, 이게 다른 거 아니야.
이야. 아, 좀 우리가 좀 따게 좀 해. 내비둬. 영상 좋은데 왜 그래?
근데 컵이 없네요.
빨리 영빈님한테 영상 편지 보내주세요.
이런 샴페인을 보내주셔서 정말로 merci.
어, 귀 터질 것 같아.
따라 먹는 거 뭐라 그러지?
아무리
뭐? 네가 지금 여자야?
아, 저 제일 정신없는 게 최영규야.
형 아이유 같아, 아이유 같아.
아이유 같아? 아이유.
영규 짜장면이?
일자에 건배사 있다는데.
그냥 해.
그대들이 있어서.
야!
그래? 냥. 냥냥.
올해 꿈이 뭐야?
나와도 되나요, 근데?
저요?
네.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래요, 그럼.
자꾸 그렇게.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효리요.
진짜 안 됐어 이거 팩트.
아, 근데.
안녕하세요. 그만 찍어, 용량 없어.
크림 듬뿍.
이렇게 아니 어떻게 먹어? 그냥
아, 빨리 빨리 생자 먹어.
진짜 맛있어.
잼민이의 불쇼.
아, 고생했다.
다리 조심해서 저쪽 좀 옆으로.
근데 좀 따뜻하다.
아, 뜨거워, 씨발. 아니, 자꾸 이상 갱 쌓이네.
이거 올해 소원 빌면서 하나씩 던져.
나 빼고는 다 적당히 잘 되고 나만 존나 잘 됐어.
쓰레기 아니야.
근데 왜 솔로 아니세요? 저요? 행복한 사람 줘봐.
100kg 접으면 넘읍시다.
100kg 넘으면요?
뭐야, 씨발?
아, 유튜브가 나왔었는데 실패했지.
아니,
슈바인 학생 다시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아, 오늘 야식은 슈바인 학생이가 빨리 솔로.
아니 근데 뭉주임당은 자기가 드리면 항상 두 번씩 반복하고 있잖아.
아니, 나한테 그래.
형이 너무 귀여워서.
고마워.
유감증? 저 요즘 하실 거면 돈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돈이 나오는 게 없는데 어떻게?
야! 돌려!
돌려! 뭔 말어?
뭔 말어? 뭔 말어? 현장을 위하여.
얜 또 왜 이래?
아, 나 죽을 것 같아. 힘들어.
아.
이거 막, 그거 막
하시라고요.
바꿔요. 기회를 받아.
왜 좋아하는 거야?
바로 와봐.
알겠어. 너 똑바로 해. 네, 제대로.
맞는다.
너 우리 때릴 거야? 이건 개 배은망덕한 놈이네.
네 명이나 있어? 누구야? 또 누구 있어? 한 명은 누구야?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신기하다. 지금도 좀 돌아가고 있어. 진짜 왜 저러니? 알려주지 말자고 했잖아. 한 번만 더 말해줘.
지금 약간 제 자신이 회전 초밥이 된 거야. 저는 7,000원짜리.
너 싸다.
그랬잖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살 것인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차피 제가 살려고 했다고요. 진심 내가 사도 상관없는데 12명 중에 내가 질 줄은 몰랐어. 진 게 열받는 거야. 돈 쓰는 건 상관없는데. <laughs> 쟤는 뭐지?
배달 가봐.
타임이야.